종아리 부분 마사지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장압 압박법으로 처음에 마사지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. 양쪽 손을 접촉하신 후에 체중을 실어 주시는 거예요. 쭉 깊게 압력을 넣어주시면 좋고요. 쭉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좋습니다. 종아리 부분의 장압 압박법을 교대로 적용해 주실 수 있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접촉을 한 후 시계추처럼 몸을 움직여서 체중을 실어줘야 되겠죠. 이렇게 할 경우에 양손으로 하는 것보다 두 배의 압력이 들어가기 때문에요. 받는 분한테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종아리 부분이 많이 뭉쳐서 강한 압을 원하는 피술자한테 이 기술을 적용해야 됩니다. 시연해 보이겠습니다. 접촉하신 후 시계추처럼 몸을 흔들어서 깊숙이 압력을 전달하는 거예요. 약간 오랑우탄 걸어가는 거랑 비슷하죠? 종아리 부분에 적용할 수 있는 장압 마찰법을 강의해 보겠습니다. 접촉하신 후에 비벼주시면 됩니다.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 기술이니 반드시 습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접촉을 하신 후에 마찰을 주셔야 돼요. 접촉을 안 하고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 마사지가 되지 않겠죠? 접촉을 하시고 그 부위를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.